오랜만이야. 오늘은 세 개만 할 거야. 네가 죽게 해줄 때까지 나 세 개로 다 공격할 거야. 첫 번째는 네가 싫어하는 이렇게 찹쌀떡 김치 코로나가 있어. 저는 김치 싸다고 탁! 찹쌀떡으로 한번 해볼게. 쫀득쫀득쫀득. 와, 맛있겠다. 그리고 또 쫀득쫀득 해봐야겠다. 아, 싫으면 코로나는 어때? 코로나, 코로나가 데미지가 많네. 코로나로 해줄게. 흐흐, 살려주세요. 코로나 싫어요. 드그드그드그. 완치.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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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찹쌀떡. 쫀득쫀득. 쫀득쫀득. 쫀, 쫀득쫀득. 김치 싸다고, 김치 싸다고. 김치 싸다고. 아, 코로나. 코로나. 코로나 걸려라. 아이, 안 죽는다. 이건 아니라고 했는데. 이렇게 많은데 핵폭탄만 쓸 거야. 어, 핵, 핵, 핵폭탄? 마지막 한 번만 더. 혹시 완벽해. 잘 가세요. 엔트리본 여기서 잠들다. 아, 제목, 이거 엔트리인데요. 제목을 알고 싶다면요. 엔트리 봇을 때려봐요. 근데 이렇게 했는데 너무 많잖아요. 여기서 여기 여섯 번째 때려봐요. 인작. 그리고 여기 파란색 인작 이렇게 돼 있는 걸 이 마우스 포인터로 클릭해주면 나와요. 그래서 말인데요. 여기 들어가주면 이름이 있습니다. 이름을 클릭해 이러면 일에서 십오 자까지. 그러니까 십오 개만 됐네. 음, 나쁜 아저씨. 나쁜 아저씨. 친구야, 우리 본때를 보여주자. 소소설마. 하느님 기도할게요. 무지개 비밀 내려주세요. 슈슈슈 슈슈슈 한 개씩 다 보여드릴게요. 무지개 빔이고 이 불 모양이 있습니다. 그럼 불에 태워! 때리기! 탁! 김치 그게서 도끼 탁! 여자애 누르기. 누르기. 탕. 어지럽. 푸사 빰 때리기. 푸샤. 폭탄. 여기 왼쪽에서 날아가야 돼. 그때까지 너 이렇게 때려, 오케이? 하역폭탄. 찹쌀떡 쫀득쫀득. 아, 이건 어떻게 하냐면요. 이게 자유 신규 모드를 클릭하면 만약에 안 된다면 어, 다른 걸 하세요. 코로나, 코로나, 코로나. 아니면 다른 것도 있는데 혹시 한 개, 한 개밖에 없다면 그것도 해줘도 좋아요. 그거 거인, 거인 모드도 있는데 이거 다른 것도 있어요. 다른 것도 해보면 좋겠습니다. 다른 거는 여기. 이거 많죠? 이걸 클릭하세요. 이렇게 많습니다. 그럼 이렇게 나올 거예요. 엔트리봇을 아, 또 이름이 나옵니다. 이름은 꼭 해야 돼. 햄, 점, 드드드만 할게요. 선택했다. 클릭해주고 탈 것. 아, 그리고 선택했다를 클릭해줘야 돼요. 저장한 다음에 가시밭, 야구공, 최면, 최면술사다. 근데 최면은 데미지가 아니야. 수레. 또 신규 모드가 있는데 여기 거, 이건 다른 거예요. 근데 거인이 하나 있어요. 이거 클릭하면 공, 공공지진 이렇게 나옵니다. 야구공, 빠샤, 방사선, 관장 나가신다. 외계인. 외계인이 많이 달려. 다른 것도 해드려야 되니까. 홍수가 있습니다. 근데 외계인이 일단 죽으면 빨리 죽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뭐 안 했지? 탈 것 했고, 가시밭 했고, 야구공 했고, 아까 전에 피게 이것도 재밌습니다. 근데 시간이 오래 걸려.
조금만 나오고 이제 끝입니다. 그럼 외계인이 더 좋다는 것. 외계인이 더 좋다는 거 잊지 마세요. 최면도 해봤고요. 우리 번개도 해봤고, 태풍, 태풍, 태풍도 해봤고, 이제 해봤 방사선 해봤고, 홍수 해봤고, 관짝춤 해봤고, 최면 해봤고, 수레, 아이, 했던 거네 다. 야구공 하나 더 쳐주고. 그러면 마지막 거인으로 널 상대하겠어. 탁탁탁 짠짠짠. 거인 탁탁탁탁 디다 디다. 거인으로 널 상대하겠어. 외계인이 더 세니까 외계인으로 널 상대하겠어. 안녕하세요. 저는 미, 미로로입니다. 떨어져. 관짝에 간다. 또 이렇게 관짝이 꼭 빨간색 표지판으로 이게 이렇게 되니까 모르겠어요. 모르겠다는 거. 학, 학교를 때려봐요? 해봐야겠다. 학교를 때려봐요? 이 사람 학교가 싫나봐요. 오케이, 어쨌든 학교 이름을 지어주세요. 어, 없, 음, 없습니다. 없음. 아무것도 없어요. 여긴 뭐가 많네요. 가뭄? 가뭄이 생겼어요. 관짝춤은 여기에 피가 나오고. 에이, 이제 끝났습니다.